자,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그 김서림 방지 제품 테스트를 해봤었죠. 이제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이에요. 어, 히터를 일단은 온도를 최대한 높여서 바람 세기도 가장 세게 해놓고요. 이렇게 한번 기다려 볼게요. 지금 어느 정도, 어, 김서림이 발생을 하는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 차에는 어, 바닥 매트 쪽에 신문 같은 거 이제 습기를 빨아들일 수 있는 걸로 작업 다 해놨고, 그리고 물 먹는 하마 이런 거 있죠. 뭐 그런 것도 하나 갖다 놨어요. 뭐 그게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네요. 자, 일단은 오늘은 십이월 십육일 금요일이고요. 밖에 온도는 지금 영하 이 도입니다. 음, 이 상태에서 히터를 최대한 크게 틀어서 최대한 따뜻하게 해서 좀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. 어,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, 음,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지났어요. 지금 하도 기다리다가 영상을 조금 잘랐는데 삼십 분 정도 지나도 딱히 변화가 없습니다. 예. 그래서 뭐 실험 자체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뭐 차 내부에 뭐 습기를 강제적으로 올리지도 않았고요. 지금 다른 작업 해놔서 습도가 굉장히 낮은 상태고 바깥의 온도도 영하 이 도 정도밖에 안 돼요. 더 추워지면 아무래도 실내랑 실외랑 온도차가 많아지면 결로가 발생을 할 텐데 뭐 이 정도 가지고는 발생을 안 하네요. 이번 실험은 실패. <laughs> 실패해요. 자, 그래서 욕실로 들어왔습니다. 욕실로 들어와서, 아, 저번에 앞에 영상을 찍을 때 욕실에서 하는 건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, 음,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자동차 안에서 하는 것보다 욕실에서 하는 게 좀 더 화면도 그렇고요, 좀 더 정확한 테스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욕실로 가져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테스트 할 거는 제일 첫 번째 칸에는 아무 작업도 안 할 거고요. 두 번째는 레인 오케이, 세 번째 뭐 스노우란 돼 있는 거, 그 네 번째는 치약, 다섯 번째는 감자, 그리고 마지막에는 면도크림. 면도크림은, 면도 거품은 지금 돈송이란 아이디를 쓰시는 분이 추천해 주셨어요. 그래서 요걸 해보도록 할게요. 나중에 아주 깜짝, 깜짝 놀랄 결과가 발생을 합니다. 잘 보세요. 음. 자, 두 번째 칸에는 뭐 레인오, 불스온에서 나온 레인오케이 요거를 발라줄 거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김서림 방지제. 요건 두 개 다 마트에서 구매를 한 겁니다.
저게 가격이 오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두 개 다 뭐 한 사천팔백 원, 오천삼백 원 뭐 요 사이였던 것 같아요. 치약은 집에 있는 거 썼고, 그리고 감자. 일단은, 어, 각각 케미칼끼리 안 겹치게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는 면도 크림. 음, 거품 나는 거 있죠. 남자분들 그 면도하실 때 거품 싹 나가서 하는 거, 그거, 그거예요. 자, 요 상태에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스트는 그냥, 어, 뜨거운 물 틀어서, 뜨거운 물 틀면 욕실에 굉장히 습도도 많이 올라오고 김서림이 발생하죠. 욕실 거울 같은데 뭐 그런 상황을 연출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화면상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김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예요. 지금 욕실은 굉장히 춥고 뜨거운 물로 하면서 뭐 기다리기 좀 그러니까 저는 뭐 욕실 청소를 좀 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 청소를 좀 하고 있을게요. <laughs> 아, 그런데 하다 보니까 하나 잊고 있는 게 있었어요. 카메라 렌즈에도 김서림이 발생할 수 있다. 그렇죠. <laughs> 카메라 렌즈에는 뭐 따로 케미칼 같은 거 바르시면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렌즈에 김서림이 발생해서 뭐 보이지가 않아요. 음, 그래요. 그래서 다시 닦고 렌즈에 있는 그 습기를 완전히 제거한 다음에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아무것도 안 한 데는 지금 뿌옇게 김이 서려 있고요. 어, 레인오케이, 레인오케이 뿌린 데는 아무것도 안 한 데보다는 확실히 좀 덜 서려 있어요. 그리고 스노우란 제품, 이거는 뭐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. 치약, 그리고 감자는 아무것도 안 한 것보다 더 김이 많이 서립니다. 음, 차이가 어느 정도 보이시나요? 어, 차이가 좀 있어요. 그리고 면도 크림 전혀 안 껴요. 김서림 전혀 발생 안 합니다. 깜짝 놀랐어요. 예, 추천해주신 그 구독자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뭐 이런 거 좋습니다. 이런 거 인터넷 돌아다니면서 뭐 이상한 루머나 뭐 이런 거 쓰면 좋다 이런 거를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꼭 테스트를 해볼게요. 면도 크림 쓰십시오. 굉장히 좋네요. 냄새는 좀 나긴 하지만. 자, 오늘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